자, 자분탐상검사 문제풀이를 시작을 하겠습니다. 자, 자분탐상검사에 사용되는 자외선 조사 등의 파장의 범위로 옳은 것은 되어 있습니다. 아, 자외선 조사 등의 파장은 삼백이십에서 사백 나노메타입니다. 다른 표현으로 삼천육백오십 옹스트롬이라는 표현이 있습니다. 옹스트롬이라고 하는 것은 십의 마이너스 십승 메타지요. 어, 그 다음에 나노메타라고 하는 것은 십의 마이너스 구성이지요. 다 같은 얘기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사십일 번의 답은 일 번이 되겠습니다. 자, 자분 모양의 기록 방법 중 전사에 의한 방법은 일 번 자기 테이프를 이용한 법, 이 번 사진 촬영법, 삼 번 스케치에 의한 방법, 사 번 가열 후 응고 처리법. 전사에 의한 방법은, 어, 스카치 테이프하고 자기 테이프를 이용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그래서 사십이 번의 답은 일 번이 되겠습니다. 자, 자분탐상검사 방법 중 극간법과 프로드법을 비교 설명한 것으로 틀린 것은 일 번 극간법은 탐상면에 스파크 등의 손상을 주지 않는다. 맞습니다. 이 번 극간법은 자극을 연결한 선에 자극을 연결한 선에 수직으로 놓여진 결함이 가장 잘 나타난다. 맞습니다. 삼 번 프로드법은 프로드를 연결한 선과 수직으로 놓여진 결함 검출이 가장 잘 검출된다. 프로드 전극, 전극을 연결한 선과 나란해야 됩니다. 선과 나란한 그런 결함이 검출이 잘 됩니다. 어, 틀린 표현이 되겠죠. 자, 사 번 프로드법은 검사품에 직접 전류를 적용함으로 전극을 잘 접촉시켜야 합니다. 아, 맞습니다. 이 전극을 잘 접촉시키지 않으면 스파크가 튀고 시험품 자체가 손상될 우려가 상당히 큽니다. 어, 접촉을 잘 해야 됩니다. 그래서 사십삼 번의 틀린 설명은 삼 번이 되겠습니다. 자, 케이블로 자화 시 케이블과 시험면이 접촉한 부분에 희미하고 굵은 모양으로 나타나는 의사지시는 에, 그 굵은 자화 케이블에 의해서 국부적으로 자화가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런 경우 우리가 전류지시라고 하지요. 에, 전류지시. 그래서 사십사 번의 답은 삼 번 전류지시가 되겠습니다.
사십오 번 자분탐상검사로 시험체의 결함을 검출하려고 할 때 자화 방법과 그에 대한 설명이 틀린 것은 틀린 것은 자, 일 번 축통전법, 시험체의 축방향으로 직접 전류를 흐르게 한다. 맞습니다. 직각통전법은 시험체의 축방향에 대해서 직각으로 직접 전류를 흘려주는 겁니다. 이게 틀렸네요. 수평방향이라고 되어 있으니까. 삼 번 극간법, 시험체 또는 시험할 부위를 전자석 또는 영구자석의 자극 사이에 놓는다. 맞습니다. 사 번 자석관통법, 시험체의 구멍 등에 통과시킨 자성체에 교류 자속 등을 가함으로써 유도 전류를 흐르게 한다. 자, 맞습니다. 틀린 것은 사십오 번의 답 이 번 직각통전법은 시험체 축방향에 대해서 직각으로 어, 직접 흘류, 전류를 흘려주는 것이 직각통전법입니다. 이게 이제 사십오 번의 답은 이 번이 되겠죠. 자, 사십육 번 자분탐상검사로 외경이 오십 밀리미터, 길이가 육백 밀리미터, 두께가 육 밀리미터인 강관에 있는 균열결함을 찾고자 중심 도체법을 적용할 때 필요한 전류값은 얼마인가? 자, 이런 문제가 가끔 한 문제씩 나오죠. 이거 표를 외우면 된다고 그랬죠. 그 외경이 오십 밀리미터니까 이 인치로 보면 되겠네요. 그래서 이게 오 인치 미만인 경우에는 그 자화전류를 칠백에서 구백 암페어, 인치당, 인치당 칠백에서 구백 암페어를 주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외경이 이 인치이기 때문에 이, 칠, 십사, 이, 구, 십팔, 천사백에서 천팔백 암페어가 되겠죠. 그래서 사십육 번의 답은 삼 번이 되겠습니다. 다음 중 원형자화를 이용한 자화 방법이 아닌 것. 자, 선형자화가 이제 그, 극간법하고 코일법이 선형이고 나머지 다 원형이라고 그랬습니다. 선형자화하고 원형자화를 구별 짓는 근거는 자극, 즉 N극이라든가 S극, 자극이 있으면 선형자화입니다. 자, 그래서 선형자화는 극간법하고 코일법이 있습니다. 그래서 사십칠 번의 답은 일 번이 되겠네요. 나머지가 다 원형자화입니다. 자, 직경의 변화가 있는 시험체를 축통전법으로 자화시켜 검사할 때 전류의 값의 순서 설정으로 옳은 것은 되어 있습니다. 일 번 작은 직경을 기준으로 설정한다. 이 번 직경이 작은 것을 기준으로 검사한 후 큰 것 기준으로 다시 한다. 삼 번 직경이 큰 것을 기준으로 검사한 후 작은 것 기준으로 다시 한다. 큰 직경을 기준으로 설정한다 돼 있는데, 에, 그 전류값은 시험체의 직경과 비례를 합니다. 그래서 직경이 작은 것부터 큰 것으로 이렇게 전류를 설정하는 것이 좋습니다. 그래서 사십팔 번 같은 경우는 이 번이 보면 직경이 작은 것을 기준으로 검사한 후 큰 것 기준으로 다시 한다라고 하는 이 표현이 맞다라고 보면 됩니다. 그래서 사십팔 번의 답은 이 번이 되겠습니다. 자, 자분탐상 검사 후 탈자를 수행할 때 탈자 전류의 방향이 바뀌는 주기가 매우 중요한데 그 이유로 가장 적합한 것은 일 번 주기가 느리면 탈자가 부분적으로 복원되기 때문이다. 이 번 주기가 빠르면 탈자가 표면에만 국한되기 때문이다. 삼 번 주기가 빠르면 유도 효과에 의한 잔류자계가 증대되기 때문이다. 사 번 주기가 느리면 자기 이력 곡선의 폐회로가 완전하게 이루어지지 않기 때문이다 라고 되어 있는데, 에, 탈자를 시행할 때 전류를 충분히 줘야 됩니다. 충분히 주지 않으면 그 자화되었던 그 깊이까지 탈자가 아, 이루어지지가 않습니다. 근데 그 교류 같은 경우 주기가 너무 빠르다 보면 에, 교류처럼, 교류처럼 표면에만 그 국한이 됩니다. 주기가 너무 빠르면. 에, 그래서 이제 탈자 전류의 방향이 바뀌는 주기가 중요합니다. 그래서 답은 사십구 번의 답은 이 번, 주기가 빠르면 에, 탈자가 표면에만 국한이 된다 이거죠. 직류 같은 경우도 플러스 마이너스인데 이게 너무 빠르면 교류 탈자가 된다 이런 의미네요. 자, 오십 번 탈자 후 시험체에 자극이 없는 경우에 탈자를 확인하는 방법으로 다음 중 적합한 것은, 탈자를 하고 난 다음에 그 자극이 있는 경우와 없는 경우에 탈자 확인하는 방법이 다릅니다. 즉, 그 시험체에 자극이, 자극이 없는 경우 탈자 후 시험체를 강자성체에 마찰하여 자분을 적용하고, 결함이 있을 경우는 결함 부위에 자분을 적용하여 결함, 아, 자분의 부착 여부로 확인을 합니다. 자극이 없는 경우에. 자, 근데 지금 뭐 일 번 홀 소자를 사용한 자속계로 측정한다. 이 번 간이형 자장 지시계로 측정한다. 삼 번 시험체를 강자성체로 마찰하여 자분을 적용하고 마찰된 부분의 자분의 부착 여부를 확인한다. 사 번 자기 컴퍼스로 측정한다 되어 있는데, 시험체 자극이 없는 경우는 삼 번이 해당되네요. 나머지 일 번, 이 번, 사 번은 자극이 있는 경우에 탈자 확인하는 방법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오십 번의 답은 삼 번이 되겠습니다. 자, 다음 중 자분이 갖추어야 할 특성이 아닌 것은 자분, 철가루 얘기하는 거죠. 특성이 아닌 것. 높은 투자성을 가져야 됩니다. 또 자분은 낮은 보자성을 가져야 되겠죠. 높은 투자성과 낮은 보자성과 유동성과 분산성이 높아야 됩니다. 교류전류에서 표피 효과가 클 것. 어, 이거는 자분이 갖춰야 될 특성이 아닙니다. 그래서 오십일 번의 답은 사 번이 되겠네요. 예. 자, 자분탐상 검사에서 사용되는 검사액의 분산매가 갖춰야 할 성질로 적합하지 않은 것. 예, 분산매, 뭐 등유, 뭐 물 이런 거지요. 예. 점도가 낮을 것, 휘발성이 작을 것, 적심성이 없을 것, 장기간 변질이 없을 것. 자, 점도가 낮아. 예, 점도도, 어, 그렇죠. 점도라고 하는 것은 뭐 끈적끈적한 정도를 점도라고 그럽니다. 점도가 높다 그러면 끈적끈적한 정도가 심하면 점도가 높다 그러죠. 그래서 분산매는 점도가 낮아야 되고 휘발성이 적어야 되죠. 그 다음에 적심성이, 적심성이란 말은 이제 그 뿌렸을 때 표면에 잘 달라붙는 그런 성질인데 적심성이 좋아야 되지요. 또 장기간 변질이 없어야 되죠. 예, 그래서 오십이 번의 답은 삼 번이 되겠네요. 적심성이 있어야 되지요. 예, 자, 자, 오십이 번의 답은 삼 번입니다. 에, 자, 검사체에 대하여 적합한, 아, 자분 탐상 시험 방법으로 올바르게 짝지은 것은 올바르게 구조물 용접부는 극감법, 또 가늘고 긴 환봉은 프로드법, 대형 주광품은 축통전법, 대형 주물품은 전류관통법 돼 있는데, 에, 대개 극감법이라든가 프로드법은 어떤 일부분의 검사용입니다. 나머지는 이제 뭐 한 번에 전체를 자화하는 그런 방법이 되겠지요. 그래서 일부분 올바르게 일 번 구조물 용접부는 극감법, 예, 이게 맞습니다. 현장 이렇게 많이 현장에서 사용이 되고 있습니다. 오십삼 번에 일 번이 되겠지요. 자분 탐상 검사와 침투 탐상 검사 모두에서 검출할 수 있는 결함은 모두에서 강관의 외경 변화, 환봉강의 내부 결함은 안 되지요. 저탄소강의 표면 결함, 알루미늄 용접부의 기공. 자, 자분 탐상 검사하고 침투 탐상 검사는 표면 검사법입니다. 표면 결함을 검출해 낼 수가 있지요. 에, 자분은 표면 및 표면 직하에 있는 결함, 표면 직하라고 하면 이제 표층부라고도 합니다. 그런 결함을 검출할 수가 있는데, 침투 탐상 검사는 그 금속, 비금속, 뭐 소재에 제한이 없지만, 아, 결함이 입구가 열려 있어야만 검사가 가능합니다. 개구된 결함이어야 됩니다. 자, 그래서 보면은 뭐, 뭐 일 번, 이 번 내부 결함 안 되고 전탄소 삼 번이죠. 알루미늄 용. 자, 이 알루미늄은 우리 자분 탐상 검사를 하려면 강자성체이어야만 자분 탐상 검사가 됩니다. 알루미늄은 자석에 붙질 않지요. 예, 그래서 여기서는 예, 공통적으로 해당되는 것이 저탄소강의 표면 결함을 검출할 수 있다라고 보면 됩니다. 그래서 오십사 번의 답은 삼 번입니다. 자, 자분 탐상 시험에 의해 검출 가능한 결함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되어 있습니다. 강괴 내부의 중심의 수축공, 내부 결함은 검출할 수가 없습니다. 자분 탐상으로. 아, 강철제, 코일의 용수철의 피로균열. 자, 어쨌든 뭐 코일의 용수철이 됐던 피로균열을 검사하기에 자분 탐상 검사가 아주 좋습니다. 강관 살의 두께 감소부, 강판 용접부의 용입 불량, 이런 것들은 검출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오십이 번 같은 경우에는 피로균열 검출에 강철제니까 강철, 강철제의 피로균열 검출에 좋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오십오 번의 답은 이 번이 되겠습니다. 자, 직경에 비해 길이가 비교적 긴 형태의 시험체 또는 크기가 작고 어, 수량이 많은 시험체에 가장 적합하게 사용, 적용할 수 있는 방법은 직경에 비해 길이가 비교적 길다, 비교적 길다 이거죠. 또 크기가 작고 수량이 많은 시험체다. 자, 축통전법, 프로드법, 전류관통법 있는데 여기서는 코일법이 적합하겠네요. 에, 코일법이 에, 이 길이가 길어서 그 나누어 탐상할 수 있는 자화 방법을 그 선택을 하고, 크기가 작고, 어, 수량이 많으면 전부 한꺼번에 에, 자화가 가능한 그런 방법을 선택을 해야 됩니다. 자, 어쨌든 그 오십육 번 같은 경우는 사 번이 되겠습니다. 자, 열처리해야 할 용접부의 자분 탐상 검사 시 합격 여부를 결정하기 위한 적절한 시기는, 열 처리해야 될 용접부, 열 처리를 해야 될 용접부죠. 자, 이거는 뭐 최종 열 처리 후에 합격 여부를 결정해야 되겠죠. 오십칠 번의 답은 사 번이 되겠습니다. 자, 자분 탐상 시험 시 자분은 어떤 자기 특성을 지녀야 좋은가? 자분에 대한 거죠. 어, 자분은 에, 자, 비대칭 자기력, 낮은 투자율, 낮은 보자성, 높은 잔류자기. 자분은, 자분은, 자분이 가져야 될 특성은 고투자율, 저보자성, 저항자성, 분산성, 현탁성, 가시성이 있어야 됩니다. 자, 그래서 오십팔 번은 이제 낮은 보자성이 답이 되겠네요. 오십팔 번의 답은 삼 번. 자분은 낮은 보자성을 가져야 된다. 보자란 말은 자장을 보유할 수 있는 그런 능력, 성질을 얘기하는 거죠. 자, 오십구 번. 원둘레 용접을 위한 육 인치 파이프의 끝부분에 개선부를 현장에서 자분 탐상 검사할 때 가장 알맞은 방법은 되어 있습니다. 에... 자, 원둘레 용접을 위한 육 인치 파이프 끝에 개선부를 현장에서 자분 탐상한다. 자, 아무래도 이제 이런 경우에는 에, 부분 탐상을 할 수 있고, 그 자화 방법 중에서 시험체에 손상을 주지 않는 그런 방법을 택하는 것이 좋습니다. 그래서 오십구 번 같은 경우는 극감법, 이 답이 되겠습니다. 자, 자화전류를 끊고 나서 자분을 적용하는 검사 방법은 되어 있는데, 이게 이제 잔류법을 얘기하는 거죠. 잔류법입니다. 자화전류를 끊고 나서 자분을 적용하는 것을 잔류법, 자화시키면서 동시에 자분 적용하는 것을 연속법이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육십 번의 답은 삼 번이 되겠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